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국외대 스페인어학부의 김수진 교수입니다.
저는 멜라니 교수입니다.
네, 오늘은 드라마 속에 나오는 생생 문장인데 친구하고 싸웠을 때 생길 수 있는 이야기거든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Él ni siquiera ha leído el mensaje.
와, 아마 남자친구하고 싸웠나 봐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화해를 시도를 해야 되니까 뭐 전화를 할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 걔가 며칠째 나한테 이제 전화도 안 한다? 그래서 내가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도 안 읽더라고. 이럴 때 걔가 내 문자도 안 읽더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문장이 바로 Él ni siquiera, 심지어는 ha leído mi mensaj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만일에 싸운 친구가 여성이었다면 ella ni siquiera ha leído 이렇게 표현을 했겠죠. 네, 그러면 요거하고 연결해서 여러분이 정말 궁금한 거 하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궁금했는데 우리가 문자를 보내면 문자를 안 읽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읽고 씹는, 줄여서 읽씹이라는 표현 쓰잖아요. 내가 보냈는데 걔 읽었거든? 분명히 카톡에 일이 없어졌는데 그런데 답도 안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뭐 어떤 문장을 쓰죠?
En ese caso decimos me dejó en visto.
아, me dejó en visto. 그러니까 보고도 나에게 아무런 액션도 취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둔다. Me dejó en visto. 이거 정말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배우신 두 문장 잘 익혀두시고요. 멜라니 교수님의 목소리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Él ni siquiera ha leído mi mensaje. Me dejó en visto. Él ni siquiera ha leído mi mensaje. Me dejó en visto.
네, 여러분 문자 받으시면 꼭 답하도록 하세요. 지금까지 사이버 한국외대 스페인어학부였습니다.